여러분, 여기 오대산 국립공원 상원사 탐방지원센터고요. 여기서 이제 버스도 운행을 하나 봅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 상원사 주차장에서 차로 더 올라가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총 등산거리가 한 1km 정도 줄어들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려서 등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이 넓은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는 오대산 중대사자암이고요. 오늘 다녀올 코스는 상원탐방지원센터에서 상원사, 지금 적멸보궁, 비로봉 갔다가 원점회귀 하는 코스로 다녀오겠습니다. 국립공원이라서 입산시간 제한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여기 초반에는 이렇게 계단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좀 더 큰 지도가 있어요. 오대산 미리 블로그 후기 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오르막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처음 이렇게 계단이랑 돌계단, 나무 데크 계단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천천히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땀 안 흘리고 가는 게 제 목표예요. 아직은 눈이 쌓여있지 않아서 아이젠 안 껴도 되는데 아마 올라가다가 아이젠을 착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갔다 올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대산에 왔습니다. 이번에 와서 오대산 비로봉, 노인봉 타고 오늘은 내일은 계방산으로 갈 거예요.
그 보니까 뭐 배터리 또 따로 있네.
여러분, 여기서 비로봉까지는 2.2km고요. 적멸보궁까지 700m. 저쪽으로 이제 가시면 아까 그 상원사 주차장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중대사자암 적멸보궁. 여기서 이제 기도도 받고 계십니다. 와, 멋있다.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니까.
안 추워. 아니, 어제 여기까지 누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편집이다.
아까 말하려는 거 내가 조용히 했거든. 우리 제가 편집 많이 시키지 말라.
괜찮다.
아, 개 이쁘다.
우와, 예뻐.
여기서 적멸보궁까지 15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여기 진짜 천천히 한 20분 정도 왔는데 적멸보궁까지 300m 남았습니다. 초입에는 계속 계단길이에요. 딱히 뭐 보여드릴 게 없어서 새로운 게 나오면
그 한 칸 더 위에. 거기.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더 위에 가봐.
여러분 지금 등산한 지 한 20분 됐고요.
안 되네, 소리.
아직까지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지금 <laughs> 너무 천천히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절대 땀 안 흘리고
그것도 내려오니까.
목소리 호환성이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러면 안 돼?
고효율성 하고 이걸 꺼놨잖아.
안녕.
어.
로우랑 퍼그레스.
그게 뭔데, 그러니까?
보이시나요?
고효율성으로 하고.
어. 그러니까 네가 말한 그게 뭐냐고,
오늘 땀 흘릴까봐 이렇게 헤드밴드도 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교세라로 찍으면 RAW 파일이.
아, 제발 땀나지 마라. 여기 불상을 모시지 않는 법당 적멸보궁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우리나라 5대 적멸보궁은 오대산 중대사자암에 있고 사자산 법흥사, 설악산 봉정암, 태백산 정암사, 영취산 통도사에도 있네요. 오, 통도사. 맞아. 저번에 통도사 템플스테이 갔었는데 절이 엄청 많았어요. 그 중에 적멸보궁이 하나 있나 봅니다. 역시 국립공원답게 등산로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Good.
아이들 껴야 되나?
아이가 돼.
아이들 껴야 돼.
여기서 비로봉까지 1.5km 남았고요.
영미야, 그게 막내 참여한.
여기 보면은 이제 아이젠을 착용해야 되겠네요.
내가 먼저 태어나.
그리고 산불 방지 출입 통제 공고
아, 아니다. 아니다. 영미 바로 생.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1.5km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여기 월정사 적멸보궁에 관한 설명도 있고요. 저는 이렇게 아이젠을 꼈습니다.
보면 이해하겠.
아, 짜증나네.
이제 설산이에요.
아, 오랜만에 보드드
오! 여러분 이렇게 쓰레기 버리고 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 <gasps> 길이 너무 이뻐요. 우와 이쁘다. 외국 같아. 거의 뭐 놀면서 올라왔는데 여기 이제 공원 지킴터가 있고요. 이제 기상특보가 발효되면 여기 탐방로가 통제되나 봅니다. 이제 본격적인 등산로가 시작되는 것 같고요.
아, 오르막길입니다. 계속 오르막길이라고 해서 여기부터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이때까지 그냥 계속 오르막길이었어요. 아, 힘들어. 계단. 그래도 나무네. 여러분 여기 이제 오대산 1-5구간이고 비로봉까지 700m 남았습니다. 여기 앞에 또 오르막길 계단이 있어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너네 얼굴 나오는 거 모자이크 안 해도 되지? <laughs> 근데 나중에 봤을 때 얼굴 안 나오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래?
재미없다.
아, 괜찮아요.
나중에 봤을 때.
얼굴 나와도.
안 된다, 안 된다. 영상 길이 늘려라.
어? 아, 종아리 터질 것 같아. 여기 지금 거의 한 1시간 15분 정도 왔는데 여기 심장 돌연사 예방 안전 쉼터가 있습니다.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확인하시고 혹시나 증상이 있다면 쉬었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로봉까지는 400m 남았네요. 현재 위치는 오대산 1-6구간입니다. 해발 1378m고요. 진짜 계속 오르막길이었어요. 가보자고. 그럼 눈이 많으니까 후! 안 오네 나한테. 여기 완전 자연 반사판. 좋다. 여기 너무 이뻐요. 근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지금 비로봉까지 200m 남았습니다.
200m면 얼마나 걸릴까요?
200m면 여기서부터 또 계속 경사 데크 계단입니다. 여러분 이제 트랭글을 올렸고요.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계단. 저 앞에 이정표 있네. 여기네.
다 왔어.
아, 이쁘다. 대박. 너무 이뻐.
와, 미쳤다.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너무 이뻐요. 오대산 비로봉에 왔습니다. 우와, 진짜 대박. 여러분, 저 지금 오대산 비로봉에 왔습니다. 여기 너무 이뻐요. 비로봉 진짜 짱 예쁘고 짱 추워요.
안 보이네. 역광이라서 안 보이네요. 보자. 머리가 산발이네. 여기 운해도 멋있는데 운해 보여드릴게요. 우와! 아, 너무 예뻐요. 대박. 진짜 오대산 최고. 짱. 좀 후딱하고 내려갈게요.
안 돼도 해봐라.
아, 최고야. 여기서 오대산 비로봉에서 이렇게 상황봉, 두루봉, 주문진, 노인봉, 동대산, 바랑산이 보입니다. 여기 이제 갔다가 노인봉 갈 거고요. 노인봉이 뭐 저기 하나 있겠죠? 아, 이쪽에서 상황봉으로 2.3km, 두루령까지 4.2km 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가시면 두루령이랑 상황봉 방향으로 가실 수 있겠네요.
와, 오늘 미쳤다.
여러분, 저 이제 인증 다 했고요. 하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내려가서 그 국립공원 스탬프 투어 여권 찍고 노인봉으로 가보겠어요. 고고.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알리.
뿌이.
장갑도 알리 샀거든.
좀 나와주시겠어요? 좀 출연해주시겠어요? 안녕. 내리막길은 원점 회귀니까 올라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도장 찍고 밥 먹으러 갈게요. 여기는 너무 이쁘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등산 다 끝나고 원점 회귀 했고요. 총 거리는 5.24km 걸렸고 시간은 3시간 걸렸습니다. 일단 그래도 사진 찍고 중간에 막 엄청 빠르게 갔다 온 게 아니라서 3시간이면 충분히 즐기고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길도 엄청 잘 돼 있고 재밌게 다녀왔습니다.
됐어, 됐어.
뭐야? 여기 이제 국립공원 스탬프 투어 여권 찍을 수 있는 곳이 있고 지금 스탬프는 여권은 소진이 되었다고 합니다. 진짜 사람들 너무 빠르네요.
저 10개 찍어서 이거 잎새 받으러 왔어요. 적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점심 먹으러 여기 오대산 먹거리 마을에 왔습니다. 맛있겠다. 빨리 밥 먹으러 갈래. 육할밭 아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텔레비도 나왔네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먹으러 왔어요. 뭐 시켰을까요? 맞춰보세요.
아, 사실 겁나 배고파.
여러분, 감자전이에요. 우와, 맛있겠다. 짜잔, 감자전. 여러분, 여기 가는 중에 찐빵집에 왔어요. 찐빵 먹으려고. 여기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난 됐어.
나 한번 들어주세요.
아, 참기름 옆에서.
이거 호빵, 녹차 호빵 먹을 거예요.
아, 나 호빵 처음 먹어.
봐라, 맛집이라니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안녕. 다음 산에서 만나요.